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폭력적인 모습을 드러내는 재앙을 보며 예언자가 부르짖습니다. 유다를 덮치는 멸망 심판이 그를 영적, 육체적으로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예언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탄식하십니다. 악을 행하기에만 열심인 이스라엘의 어리석음과 미련함을 슬퍼하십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은 예레미야의 탄식입니다. 적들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는 것을 보는 예언자가 격렬하게 반응합니다. 적들의 손에 넘겨질 수밖에 없는 유다의 참담한 운명이 예언자를 참을 수 없는 고통에 빠뜨립니다. 십구 절을 의역하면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속이 뒤틀리는구나. 내 심장의 벽이여, 내 안에서 심장이 마구 뛰는구나. 가만히 있을 수 없구나. 엄청난 무게로 짓누르는 영적, 정신적 고통이 육체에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해산하는 여인이 죽음의 고통으로 몸부림치듯 창자가 뒤틀리고 심장이 터지는 아픔에 예언자가 온몸을 뒤틀며 소리 지릅니다. 싸움터에서 혼란스럽게 울려 퍼지는 나팔 소리와 함성이 귀에 쟁쟁하게 들립니다. 공격 나팔 소리에 적들이 함성을 지르고 유다의 성읍을 공격합니다. 성읍이 차례로 함락되고 온 땅이 황폐해집니다. 강풍이나 도적의 기습 공격에 장막이 한순간에 허물어지듯 병거와 말들을 앞세우고 무섭게 진격하는 적들 앞에 집들이 속절없이 무너집니다. 예언자는 백성의 터전인 집을 나의 장막들과 나의 휘장들이라 부르며 이들에 대한 강한 연대감과 깊은 연민의 정을 내보입니다. 적들에 의해 허물어지는 동포의 집들은 나의 장막들이고 나의 휘장들입니다. 여기서 반복적으로 사용된 부사 홀연히와 한순간은 재앙의 갑작스러움과 철저한 파괴적 면모를 보여줍니다. 적들의 공격으로 순식간에 유다의 집들이 남김없이 파괴되고 땅은 황폐해집니다. 그리하여 고개를 떨군 예언자의 탄식은 절망적인 하소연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십일 절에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유다 백성이 악한 길과 행위가 초래한 재앙이기에 예레미야에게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기까지 예언자는 그저 전쟁의 깃발을 보고 나팔 소리를 듣는 것 외에 달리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예언자의 탄식이 하나님의 탄식으로 이십이 절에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라 부르는 자들이 그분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 없는 미련한 자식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분을 모르기 때문에 예언자를 통해 선포되는 그분의 말씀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또 지각이 없기 때문에 십사 절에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하는 권면을 이해하지 못하고 미련한 자들이기 때문에 완강하게 자기 길과 행실을 따르며 재앙을 자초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란 자들이 악을 저지르는 데는 지혜로우면서도 선을 행하는 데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동사 알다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사용해 하나님을 알미, 선을 행할 줄 알밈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안다면 선을 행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선을 행할 줄 모르는 자들은 자신들이 하나님 백성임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은 혼돈하고 공허해지는 땅에 대해서 말합니다. 예루살렘이 에워싸이는 것을 본 예언자는 더 나아가 창조 질서가 완전히 붕괴되어 창조 이전 단계로 되돌아가는 것을 봅니다. 땅을 보니 창조 이전처럼 혼돈과 공허뿐이고 눈을 들어 하늘을 보니 빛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피조물의 생존을 가능하게 해주는 질서와 빛이 사라지고 생존의 적대적인 혼돈과 어둠이 세상을 지배합니다. 창조 이후 흔들림이 없이 굳건하게 제자리를 지키던 산들이 떨고 언덕들이 뒤틀립니다. 흔들리지 않는 산과 작은 산은 안정과 지속성을 상징합니다. 창조 질서가 사라지고 우주적 혼돈이 지배하는 세상에는 어디에도 사람이 살만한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땅에는 사람이 없고 하늘의 새도 모두 도망가고 없습니다. 창세기 일 장의 창조 이야기에 의하면 땅이 아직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깊음 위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첫째 날에 빛을, 셋째 날에 땅과 땅의 식물을, 다섯째 날에 하늘의 새와 바다의 생물을, 여섯째 날에 땅의 짐승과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신 것이 모두 파괴됩니다. 창조의 질서가 붕괴된 세상에서 인간의 역사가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과일나무가 심겼던 좋은 땅이 식물이 자랄 수 없는 메마른 땅으로 변하고 안전한 삶을 위해 건설한 성읍이 모두 허물어집니다. 여호와의 진노는 그분께서 세우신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불의와 불법과 폭력을 징벌하는 그분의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팔 절에서는 그분께로 돌아가기를 거절한 유다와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맹렬한 진노가 임합니다. 창조 세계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심판이 대등한 차원에서 이루어질 것을 시사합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은 확정된 심판을 말하는데 여호와께서 땅의 심판을 선언하시며 이는 두 가지 점에서 앞단락과 구분이 됩니다. 먼저 멸망의 철저성이 다소 완화됩니다.
이십칠 절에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온 땅을 폐허로 만드시지만 완전히 끝장내지는 않으십니다. 폐허가 된 땅에서도 사람은 계속해서 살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땅의 이미지가 조금 달라집니다. 앞단락의 땅은 온 세상이 분명한데 여기에서 땅은 일 차적으로는 세상이지만 문맥에 의해 이 차적으로 유다까지 포함합니다. 특히 이십육 절이 온 땅의 심판과 유다의 심판을 이어주는 것 같습니다. 좋은 땅으로 옮겨진 히브리 단어 카르멜은 원래 과수원을 의미하고 성읍들은 사장에서 항상 유다의 성읍들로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 의지는 단호하고 확정적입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셨고 계획하셨고 후회하지 않으시고 돌이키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땅, 유다를 심판하라는 그분의 결정은 어떤 경우에도 취소되거나 바뀌지 않습니다. 땅과 유다의 황폐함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기에 땅은 통곡하고 위의 하늘은 어두워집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은 멸망하는 날에 대해서 말합니다. 먼 땅에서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유다와 예루살렘을 치려고 올라오자 사람들이 공황 상태에 빠집니다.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함성에 유다 백성은 감히 싸울 엄두를 내지 못하고 모든 성읍에서 주민들이 도주합니다. 성읍을 버리고 은신하기 용이한 울창한 숲속으로 들어가거나 접근이 어려운 바위로 뒤덮인 산으로 피합니다. 주민이 도망하고 자취만 남은 성읍들은 무자비한 적들의 수중에 넘어갑니다. 유다의 성읍들이 차례로 점령당하고 예루살렘의 함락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처한 예루살렘은 침략군의 한심을 사서 위기를 넘겨보려 합니다. 여인이 애인을 깨기 위해 화려한 옷에 값비싼 금붙이로 치장하고 눈 화장을 하는 것처럼 예루살렘도 매력적인 조건으로 침략군의 마음을 돌려보려 시도합니다. 그러나 기대와 달리 예루살렘의 천박한 치장은 여인들의 경멸 어린 시선만 끕니다. 이들이 노리는 것은 예루살렘의 미모가 아니라 생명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절망적 처지는 첫 아이를 낳느라고 온 힘을 소진한 여인의 형편과 같았습니다. 이미 기운이 다하였기에 그들은 적을 막아낼 엄두도 내지 못합니다. 숨을 헐떡이며 도움을 간구하지만 어디에서도 도움의 손길을 찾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죽어가는 마지막 순간까지 파국적인 재앙의 배후에 누가 계신지를 보지 못합니다. 소리와 이십구 절의 함성은 같은 번역입니다. 공격하는 적들의 함성이 높아가고 예루살렘은 비명소리와 함께 죽어갑니다. 자, 여기까지가 예레미야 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우리는 제약된 이 세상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함께 아파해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선지자이기에 먼저 들은 심판의 나팔과 전쟁의 경보를 동족에게 전한 후 그들에게 연달아 일어날 탈취와 파멸과 파괴를 생각하면서 괴로워합니다. 그는 반역시대에 차갑고 냉소적인 선지자가 아니라 멸망을 앞둔 예루살렘을 향해 우시던 예수님을 닮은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의분을 담아 소심있게 전하되 한없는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지도자와 성도가 많이 일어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